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콩팥 마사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콩팥은 아주 중요한 장기죠. 어, 콩팥은 우리 몸속에서 노폐물을 걸러내고 항상성을 유지하는데 아주 최고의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콩팥이 나빠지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문제가 생기죠. 두 번째로는 소화의 문제가 따라옵니다. 세 번째로는 다리 부종의 문제, 네 번째로는 단백뇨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줄줄이 이제 이어지는 결과를 맞이하는데, 혈압의 문제는 어, 신장은 우리 몸에서 수분과 전해질의 관계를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혈압이 자꾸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어, 약을 드셔도 혈압이 조절이 잘 안 되신다면 신장의 문제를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화불량이 생길 수가 있죠. 우리 몸에서 노폐물 독소를 신장에서 걸러내야 되는데 잘 걸러내지 못하니까 소화불량이 생기죠. 특히 속쓰림이나 속의 더부룩함, 그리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콩팥의 문제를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린 다리 부종, 다리가 붓는 이런 일들은 우리가 이제 노폐물 독소를 밖으로 잘 배출을 하지 못하면 우리 몸속에 노폐물 독소가 쌓이면서 중력에 의해서 노폐물 독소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하체가 잘 붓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도 신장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소변을 통해 가지고 과도한 단백질이 빠져나가는 단백뇨의 문제가 생기죠. 이런 분들은 소변을 눌 때 거품이 많이 생긴다든지 냄새가 많이 난다든지, 이런 분들은 콩팥의 문제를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의 제목에서 말씀드린 이런 분들이라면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콩팥 마사지 방법을 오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첫 번째, 손을 이렇게 비비는 겁니다. 손을 계속 비비면 마찰열에 의해서 열이 나죠. 자, 열이 나고 있습니다. 자, 열이 납니다. 이 손을 가지고 뒤쪽 콩팥 부분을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 마사지 해 주는 거죠. 어머니가 아이들 배를 마사지 해 주듯이 이렇게 하게 되면 콩팥이 아주 안정감을 누리고 릴렉스 해집니다. 그러면서 콩팥의 기능이 아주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다면 한 번 더 열을 내시고 방 안에서 하시면 좋겠죠. 야외보다는. 예, 마찰이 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콩팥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콩팥의 기능을 정상화시키는데 크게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